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시편 146편 1절에서 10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라. 그의 호흡이 끊어지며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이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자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며 악인들의 길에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인생을 의지하지 말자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믿지 않은 사람들, 저도 예수 믿지 않는데 어떻습니까? 네 자신이나 믿으라, 니를 믿으라 하는데 내 믿음, 내 자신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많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랍니까? 하나님을 믿어라. 그 믿고 믿음으로 따라 나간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습니까? 좋은 길로 인도를 해 주시는 거죠. 근데 믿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 그러더래. 누굴 믿어? 아무도 믿을 게 없어. 오직 자신만 믿을 거다. 이러면서 자신한테 자꾸 뭐랍니까? 주입을 시킵니다. 믿으라고. 그러나 내 자신도 믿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공허하고 외로우면 누구도 달랠 수가 없어. 그 무엇으로도 우리가 채울 길이 없어. 돈을 많다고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어서 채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무엇으로 하나님 은혜가 내게 임할 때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채워집니다. 뭘로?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왜?
우리는 건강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지금 병원에 들어누웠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돈이 없으면 우리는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돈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는 그렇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진실되게 믿고 하면은 이 우리가 다윗이 시편 기자는 뭐합니까? 다윗이 시예요. 그러면은 다윗이 뭐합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감사하면서, 왜? 우리 인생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려 가시기 때문에 그분 없는 삶에서는 우리가 행복을 느낄 수가 없어. 왜? 자꾸 우리는 뭐합니까? 욕심이 재가 차서 재가 장성한 자 뭐합니까? 사망이랍니다. 야고보서에 나와 있듯이 우리 욕심은 채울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맨날 눈에 보이는 거 듣기 위해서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거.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나와 있었듯이 사도 바울님께서 뭐랍니까? 자기가 성경을 어려서부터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가운데서는 뭘로 살았다? 율법을 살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자기 마음 가운데 모시고 드리고 나서는 뭐합니까? 모든 것을 배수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왜? 다 헛되고 헛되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기쁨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마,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시듯이 우리 마음에 항상 기쁨을 얻지 못한다면은 내가 어둠 속에 잡혀 있는 거예요. 어둠 속에 잡혀서 무엇입니까? 염려, 걱정, 아이고 내일은 어떻게 살까, 막 하여튼 미리 앞당겨서 염려, 걱정을 다 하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 없을 때는 그랬습니다. 한 3년, 10년 더 살아갈 동안까지 염려, 걱정을 다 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과연 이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보험을 들어놓으면은 아이고 내가 이거 제대로 타먹고 죽을란가, 안 그러면 중간에 죽을란가 그러면서 염려 걱정이 되더라고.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는 것은 어떻습니까? 잠시 잠깐은 보이고 아름다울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한 가지 신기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냐? 우리 꽃이 필 때 어떻습니까? 길 가는 사람들 뭐합니까? 아, 이쁘다 이쁘다 합니다. 사과꽃이나 과일 열매 꽃은 참 이쁩니다. 근데 그 꽃이 이제 시들어 가지고 떨어진 다음에 그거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열매가 나옵니다. 그러면 열매가 나오는데 우리 그 이제 사람 속으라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열매가 열렸을 때는 어떻습니까? 열매가 열렸을 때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람 마음이 보입니까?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과가 참 탐스럽고 좋은데 겉은 좋은데 속에 병들어서 누가 압니까?
그죠? 근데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겉은 멀쩡한데 속에는 뭐 내장이 하나 뭐 고장 났는지 어쨌는지 몰라. 왜? 이제 아파가지고 이제 거기에 무엇을 느낄 때 이제 병원 가가지고 뭐 합니까? 검사를 받고 이 검사 저 검사 다 해가지고 이제 뭐 하십니까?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듯이 하나님께서도 꽃이 필 때는 막 좋은 거예요. 그러나 열매를 맺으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이제 내 속을 알잖아요. 내가 아 어디가 아픈갑다, 이렇게 아픈갑다, 아 이러면 이거 아픈 걸 위해서 내가 어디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구나 하는 거 자신이 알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속으로 들어가면은 꽃이 필 때는 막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자랑합니다. 아 이뻐 이뻐 너무너무 이뻐 이뻐 하는데 그 이쁘가 얼마 그동안 가냐고요. 우리 어저께 엊그저께 그 아는 분이 오셔갖고 그러더라고. 아, 이거 너무 이쁘다고. 그래서 내가 자매님한테 그랬어. 자매님, 꽃이 필 때는 이쁜데 저게 이제 다 며칠 아니면 시들어가지고 떨어질 때는 안 이쁘죠. 내가 그랬더니 아이고 그러게 말이야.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아이고 내가 얼마 있으면 죽겠네 그런 소리 하는 거야. 그래 죽는다 싶어서 죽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열심히 믿고 이왕이면은 천국 갑시다. 내가 그랬더니 아멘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 시편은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한테 그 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깊은 것까지 통달하셔서, 왜? 우리는 자꾸 누굴 의지합니까? 내 인생을 의지하고, 그러면 또 뭐합니까? 기인들을 의지합니다. 예, 자꾸 의지합니다. 아이고 저 사람이 나한테 좀 도움을 안 줄까, 저를 의지하면 뭐 좀 안 줄까 이러면서 자꾸 뭐 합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알지 못하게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하나님한테 도움은 나의 어디서 올까? 다윗이 쫓겨다니면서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나의 도움은 오직 주께서 온다 하면서 그 위로를 받듯이, 사람은 우리한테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내 생명을 주님이 다스릴 수도 없고 이끌어 갈 수도 없고 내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열매가 깍깍 익었지만은 우리가 그 속에 병들었는지 어떤지 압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우리한테 꽃이 필 때는 막 아이고 참 이쁘다, 아이고 저 아가씨 참 이쁘다 하지만 그게 시들었을 때는 저 사람이 젊었을 때 이뻤는지 얼마나 이뻤는지 알 수가 없잖아. 왜? 이제 옛날 사진 보고 이제 지금은 이제 기록을 남겨놓으니까 사진 보고 아이고 참 젊었을 때 이뻤네요, 참 젊었을 때 잘생겼네요, 남자 보고 잘생겼네 하고 멋있었네 하고 그러죠. 근데 이제 젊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벌나비가 많이 날아다닙니다. 꽃을 보고 이쁘다고. 그래서 여기 장미꽃을 보니까 아이고 저거 외롭게 혼자 피었네. 내가 오면 가서 들어가면서 참 외롭겠다. 외롭겠다. 그러나 너는 이쁜 것 뿐이지 열매를 못 맺히는, 열매를 맺지 없잖아. 꽃만 피는 거지. 그게 나무도 가지각색이잖아요. 그래 우리 사람 마음도 내가 예수를 믿고 그 내 마음속에서 꽃이 피어서 다른 사람한테 뭐예요?
영향을 끼치는 자가 돼야 되는데, 영향을 끼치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뭐 해요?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좀 나쁜 소리겠지만 이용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육신을 미뻐하는 거, 육신을 그거 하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혼, 그 영혼을 구원받아서 영생하면서 천국 가기를 바라야 된다고요. 근데 우리는 보이는 눈이 보는 것만 자꾸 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우리 생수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성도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엘리사가 엘리사가 이세벨이 잡으러 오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나 밑에 이제 그 게하시가 보니까는 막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잡으러 온다 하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영을 눈을 열어주셔갖고 물뱀과 뭐를 받쳐주시잖아. 그 보여주면서 봐라, 하나님 군병이 더 크다. 그러나 우리가 싸우려고 할 때는 우리 육신을 들어서 싸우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 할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단 말이에요. 왜? 예수님께서 이미 다 싸워주셔갖고 승리하시고 부활까지 하셔갖고 지금 하늘에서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심판주로 이제 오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 지금 뭐 합니까? 하나님 자녀답게, 자녀가 권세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서 예수님 뭐랍니까? 예수님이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죄 있는 자를 별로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없다 하고 살면서 부정적인 생각, 남을 다른 사람을 수군수군하고 비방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안고 일어섬을 다 아시고 우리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엇입니까? 벌거 벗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옷을 입고 가려도 하나님께서는 네가 몸띠가 뭐가 아픈 자, 병 뭐가 아니야 다 아신 거예요. 왜? 머리털까지 다 세시기 때문에. 한나 기도가 뭐랍니까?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고 또 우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빌립보서 2장에 4장에 나와 있듯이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 그 하나님께서 생각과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 전 세계 들어서 머리카락 셀 수 있는 사람 나와보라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세요. 세세요. 세신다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감찰하시기 때문에, 우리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연약한 그릇에다가 무엇을 우리 예수님 보배를 담아야만이 내 마음에 무엇을 얻습니까? 기쁨을 얻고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오시지 않으면은 맨날 세상 것으로 뭐합니까? 염려, 걱정, 내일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어떻게 할까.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어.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께서 가자 그러면 가야 돼. 왜? 우리 생명은 우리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온전히 왜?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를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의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누구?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 생활이 어렵대 그대로 속일지라도 시편 아니고 우리가 생활이 너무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 소망을 주께 두고 가면은 왜? 다윗이 뭐합니까? 압살롬이 자기 왕타를 왕을 끈을 뺏으려고 다닐 때 다윗이 도망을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뭡니까? 뒤로 물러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자녀를 복수하려고 생각도 안 하시고 왜? 다른 사람이 다 해주신 거예요. 다윗이 그 당시에 이제 제사장이 따로 있었으니까 제사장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사장 들어서 지켜주신 거예요. 오늘날은 우리가 뭐 군대지만 그 당시에는 우리 제사장들이 하나님 일을 다 감찰하시고 또 군대 생활도 하시고 또 뭐 했습니까? 우리가 재판하는 것도 또 변호인도 해주시고 다 하셨기 때문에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쓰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뭐를 보내주신다 하셨습니까? 보혜사 성령. 성령님이 보여주시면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은 내가 아무리 입술이 둔하고 우둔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주셨던 지혜를 명철을 총명을 주시면은 입이 우둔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주시면은 세상 학문은 초등학문이지만 하나님 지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솔로몬이 지혜가 부족하니까 어떻습니까? 천번째를 드리고 천번째 드렸다는 게 천번째 기도를 했다 하는 것이 아니고 송아지 소를 갖다가 천번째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밤에 꿈에 나타나셔갖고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까 하시니까 솔로몬이 뭐라 합니까? 이 백성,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게 세상 지혜로는 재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 지혜가 뭐합니까? 얼마나 뛰어납니까? 근데 하나님같이 돼가지고 우리는 지혜가 많아도 왜 자꾸 하나님을 뭐합니까?
종처럼 부리먹으려 그래. 나는 항상 예수님을 뒤따라가야지 예수님 앞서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어떻습니까? 어린아이가 뭐합니까? 부모가 조금 가르쳐 주려고 하면은 아이고 내가 할 수 있어. 그래놓고 다 하다 보니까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엄마 못하겠어 합니다. 그게 그 어린아이 같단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적으로 바라볼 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분께 나는 낮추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면은 하나님께서 폭포수 같은 은혜를 주시면서 또 우리가 사도 바울님께서 참 많은 그 증인된 삶을 살았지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랍니까? 우리는 완전하면은 자꾸 뭐합니까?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그 교만이 있어요. 교만이 있어가지고 아 나는 아는데 아는데 그래. 근데 하나님 깊이 들어가면 갈수록 저는 입이 우둔해집니다. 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더라고. 보니까 무조건 다 뭐 내가 하나님같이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위의 하나님을 어떻게 변론을 잘하느냐, 어떻게 그분을 잘 나타내느냐, 그게 중요한데 오늘날 참 물론 다른 분들은 뭐 비꼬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여기 섰는 목사도 때로는 그냥 내 자신을 드러내라 할 때가 너무나 많더라고. 그래서 아 내가 죽어야 되겠구나. 하나님 미달이 돼야 새싹이 돋아나는데, 그래 하나님, 우리 안 믿는 사람도 뭐랍니까? 그 사람 하는 행동은 밉지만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듯이 하는 행동은 미워요. 왜? 자꾸 세상 것으로 의심하고 사람을 갖다 인격을 무시하고, 인격을 무시하는 자는 뭡니까? 예수님을 무시하고 자기 자신을 무시하는 거거든. 자기가 사랑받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인격을 존중해주고 존귀케 여기줘야만이 내 자신이 그것을 받는 거예요. 근데 저 모습을 바라봤을 때 오늘까지 참 훈련도 받고 연단도 받고 했지만 아직까지도 하나님 보실 때 부족한 게 너무나 많더라는 거지. 뭐가? 내 자신만 바라보니까는 어떻습니까? 자꾸 다른 사람 먼저 내 믿음에 경주 가지고 자꾸 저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하면서 자꾸 뭐합니까? 판단하고 헤아리고 자꾸 그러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하나님 용서해 주시라고, 다시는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을 그 하는 행동을 저주하지 않고 편하게 나를 통해서 축복받았으면 좋겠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 바른 말씀 받고 하나님 종답게 하나님 성도답게 예수님 닮아가는 나를 인해서 그렇게 세움받는 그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세움을 받는 게 중요한 것이지 그 사람을 통해서 자꾸 판단하고 헤아리고 왜 저럴까 왜 저럴까 하면은 뭐합니까? 내 모습이 아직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닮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십자가 자기 당신을 그냥 조롱하고 희롱하더라도 절대로 거기에 같이 맞서서 하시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허물을 덮으시고 절대로 네가 잘못했니 이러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인격적으로 또 오늘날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하는데 내가 받은 그 사랑을 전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그거는 없어지고 자꾸 뭐합니까? 스승이 돼가지고 학교 선생이 돼가지고 자꾸 가르치려고만 하다 보니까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덕을 세우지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자꾸 그걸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뭐합니까? 다른 사람 뭘만 봅니까? 쟤만 자꾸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게 있습니다. 그래 예수님도 부활하시기 전에 죄로 말미암아 사셨기 때문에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셔야 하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도 베드로가 부인할 줄 알고 말씀을 지적해 주셨고 가룟 유다가 팔 줄 알고 지적해 주셨고 그러니까 오늘날 똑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당시의 능력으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본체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라고 자신이라고 나타내지 않으시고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것은 뭐합니까? 우리를 믿음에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데 우리 믿음이 무엇이냐 말이에요. 예수 닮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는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셔요. 베드로도 찾아가가지고 가셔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지? 그러니까 너는 내 죄를 받으라 하지도 않으셨고 그거 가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다시 힘을 주셔가지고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을 보내시리라, 보호해주는 성령을 보내시리라. 왜? 사람 마음에는 누가 있어야 됩니까? 보호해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는 자꾸 내 자신을 믿어야 되고 내 자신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성경 말씀을 바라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육적인 말씀이 많고 하나님께서 비유 아닌 말씀은 그진 다 영적 말씀이더라고. 보니까 아, 그렇다, 맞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실 때 중간중간 깨닫게 해주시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많이 읽어두면은 내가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참 유익이 많이 돼요. 그리고 성령께서 네가 공에 잡혀갔을 적에 무엇입니까? 공에 잡혀간다 하니까 뭐 이렇게 쇠살 끌고 잡혀가는 게 아니고 어떤 산전에 가서 누가 이제 말을 할 때 갑자기 생각 안 나잖아요. 성경을 찾아보는데 어디 붙어있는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러면 성령께서 그때 하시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합니까? 은혜 받는다는 거예요. 그 깨달아지는 게 은혜예요. 우리는 깨달지 못하면 뭐합니까? 자꾸 막 자기 지식으로 하려고 하고 자기 지혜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다윗은 정말 하나님 기름 부름 받고 나서부터 뭐합니까? 그때서부터 맨날 쫓겨다니고 지금은 밥솥도 있고 막 스마트폰도 있고 세월 보내기 참 좋습니다. 근데 그 생각이 나더라고. 아, 참 욥이 참 힘들었겠다. 그 개화장 끌고 앉아가지고 떡떡 끓고 있고 누가 도와주는 사람 없고 세 친구는 돌아와가지고 욥 보고 뭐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냐. 그러나 우리는 욥같이 그렇게 세 친구가 될 수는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미 그 세상을 우리한테 수고와 고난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왜? 죄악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나는 깨끗한 척하고 나는 의인인 척하고 자꾸 어떻게 했습니까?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자꾸 지적하는 게 그게 죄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우리 야고보서의 끝절에 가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엘리야가 나오잖아요. 엘리야가 뭐합니까? 같은 성전이지만 3년 6개월 가뭄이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지만 또 3년 6개월 비 안 온 그 땅에 비 오게 할 때도 어떻습니까? 내 마음같이 그렇게 하나님께, 왜냐? 비를 안 내려주시니까 못 살겠잖아. 근데 우리가 이것도 영적으로 말씀을 받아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그 당시에 흉용하지 않았다는 거지. 우리가 이것을 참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이해를 하게 해주시는데 말씀을 영적으로 풀 때 있고 육적으로 풀 때가 있어. 근데 초신자한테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가 초신자한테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뭘로 줘야 됩니까? 뭐 보이는 걸로 하는 걸 뭐 갖다 선물로 주시겠습니까? 뭐로 주시겠습니까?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삶을 주님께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내 몸같이 정말 눈물 뿌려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정말 이제 하나님 정말 어두운 속에서 이제 그만 잡혀 있고 하나님 그 마음속에 이제 평화를 주시고 기쁨을 주셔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도 가만 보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못했더라고.
돌이켜보니까 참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그래 놓고는 다 달라고 하나님께 달라고 할 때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한심하게 보셨을 것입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추스려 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맞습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오늘까지 기도했습니다. 이제 내 욕심을 채우지 않고 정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회개할 것 아흔보다 한 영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정말 진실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을 줄 수 있는 진실된 그 마음으로 하다 보면은 이슬에 옷 젖는다고 하시듯이 자꾸 받아 먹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예수님이 생수잖아요. 그 생수가 흘러 들어가다 보면은 더러운 거 다 빠지고 그 그릇이 깨끗해져 가지고 거기에 보화를 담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시편 기자가 뭐합니까? 우리가 시온아 여호와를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여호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내 마음 가운데 누가 통치하십니까? 시온이라 하는 것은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시온에 뭐합니까? 통치하신대. 우리 마음 가운데서. 여기 마음은 없지만 우리 통치하시는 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통치하셔야만이 우리가 이전 것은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돼야 되는데 자꾸 이전에 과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과거에 어땠는데 과거에 이뻤는데 과거에 어쨌는데 과거 따지면 못할 것입니까? 오늘 한날이 중요한 거지. 오늘 한날이 정말로 내가 진실되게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나무에 붙어 있는가, 거기에서 영양력을 빨아먹고 내가 내 몸에 양약이 되고 있는가, 어떻게든 내가 양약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는 세상 것으로 꽉 찬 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그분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그분이 이끌어 주셔야만이 우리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4절에 뭐랍니까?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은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우리는 흙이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빈몸으로 왔다 빈몸으로 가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지 죽어서는 이제 천국과 지옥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어서는 내가 살았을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성령 열매를 맺어드렸는가, 그것을 판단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믿고 네가 나왔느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았느냐, 하나님께서 심판주가 그 심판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진실되게 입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그분께 진실된 마음으로 그래서 내가 육적인 것을 벗어야 됩니다. 세상 것으로 꽉 차면 어떻습니까? 맨날 막 먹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각이 마음이 공허해지고 외로워지고 마음이 어떻습니까? 자꾸 뭐합니까? 무엇으로도 채우려고 하는 것. 우리가 입이 있기 때문에 자꾸 먹고 채우려고 하죠. 그러나 뒤로 뱉으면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양식은 어떻습니까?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집니다. 그래 하나님 말씀을 자꾸 채워서 내 영혼이 잘 될 수 있도록 범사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